정한, 그 판도 졌네. 개많지. 아, 어떻게 저 판도 졌네. 그냥 진정한 저 새끼가 캐면 한다는 거는 그냥 게임 말아 먹는다는 거네.
式神の舞。
아, 팀원들 존나 불쌍하다.
ドカンと行くぜ。
いけるわ。
아, 정한 진짜 셰프다.
式神の舞。
와, 씨발. 이거 카운터인가?
いけるわ。任せ。
와, 데이다라 카운터인가 이거 씨발?
行くぞ。私に できるのはここまで。
와, 씨발 미쳤는데?
いけるぞ。力を貸す。
와, 페인.
いけるわ。
괜히 5000점이 아니구나. 와, 쫄았잖아. 존나 잘하길래.
あ、消えなさい。
근데 너 많아, 너 차크라 없지? 그럼 이제 죽어야지.
式神の舞。私にできるのはこ
油断したな。
카운터 아니었구나.
いけるぞ。
족밥이었네?
いけるわ。
力を貸す。戻るぞ。
や
油断したな。
오케이, 또 빨피.
ドカンと行くぜ。
いけるわ。
油断したな。
させない。
戻るぞ。そろそろ甘い。
私にできるのはここまで。いけるわ。式神の舞。
いけるぞ。そこか。
흠.
力を貸すぞ。
いけるわ。
何をしている。
式神の舞。
아, 씨발, 났다, 났다.
ドカ ンと行くぜ。傑作の予感。
동규야, 너 뭔 게임 하냐?
いけるわ。
戻るぞ。
아이작 안 질려? 진짜 많이 하네, 아이작.
いけるぞ。
私にできるのはここまで。
인정.
油断したな。 戻るぞ。
성규 아이작 진짜 많이 하던데.
いけるわ。式神の舞。
그지? 컴 됐으면 막 배그하고 그러지 않았을까? 근데 나 컴 돼도 배그는 좀 재미가 없어.
油断したな。戻るぞ。 外れだ。力を貸すぞ。
いけるわ。
오케이. 바로
芸術。
이겼죠? 5000점대 이겼죠? 이제 만점대 도전해봅니다. 근데? 뭐지? 아니 이거 랭크 게임 아니었어?